죽음은 잊혀질까? 안 잊혀지는겨. 남들이사 허기 좋은 말로 날이 가고 달이 가면 잊혀진다 하지만 슬플 때는 슬픈 대로, 기쁠 때는 기쁜 대로 생각나는겨. 삶은서야 잘 살았던 못 살았던 새끼 낳고 살던 첫사람인디 그게 그리 쉽게 잊혀, 잊혀지는감? 나도 서른둘에 혼자 되어서 오남매 키우느라 안 해본 일 없소. 세상은 달라져서 이전처럼 정절을 쳐주는 사람도 없지만 바라는 게 있어서 이십 년 홀로 산 건 아니여. 남이사 속맴을 어찌 다 알겠는가? 내색하지 않고 그냥 사는겨. 암 쓸쓸하지. 사는 게 본래 조금은 쓸쓸한 일인겨. 그래도 어쩌겠는가. 새끼들 땜시도 살아야지. 남들은 티사 잊은 듯 씻은 듯 그렇게 하고 그냥 사는겨. 죽음은 잊혀질까? 안 잊혀지는겨.